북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서 세상과 혼합되어 버렸고 남유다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배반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모진 고통을 당해야 했다. 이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사 개월간의 긴 시간을 생각해보자. 채찍과 몽둥이와 억압과 폭언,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피하지 못했을 것이다. 자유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삶 자체를 싫어할 정도였다. 바벨론 강가 천막 막사 안에서 삶과 모진 노예 생활은 삶이 아니라 죽음 직전에 고통당하는 가축과 같은 상황이었다. 그 원인은 예루살렘 성전 안에 바알과 아스타롯 등 온갖 우상을 함께 진열해 놓고 그것들에게 절하고 경배한 원인이다. 오늘날 기독교는 진리를 외면하고 사모니즘의 종교의 형태로 변해버렸다. 시간과 영혼을 넘나드는 기독교의 진리는 간 곳 없고 복빔과 기복신앙이 기독교 종교로 대체되었다. 차라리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지 하나님을 부르면서 사모니즘 형식의 종교로 변질된 형태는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다.